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급히 내려오다 보니까 돋보기 쓰고 내려왔네.
아, 예.
<laughs> 근데 뭐 이상하지 않으면 그냥 진행 왔다 갔다 하느니. 사실 저는 삼성전자보다 현대차가 낫다 뭐 이런 말 하고 그랬었는데 현대차가 최근에 더 빠졌던데.
네.
<laughs>
지난주에 좀 낙폭이 좀 이제 두드러졌었던 것 같고요.
근데 이유가 좀 있었죠.
일단은 최근 조정이 있는 데 있어서는 크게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언론에 이제 많이 나왔듯이 이제 이번 주 들어서는 파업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
이번에 파업은 좀 큰 규모가 될 것 같은 거예요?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좀 차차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요거는 그 전주에 이제 나왔었던 이제 건데, 미국 이제 양당 합의안에서 전기차 이제 인프라 충전소를 세우는 데에 대한 이제 버젯은 들어가 있었는데 막상 이제 전기차 보조금을 지급하는 데 있어서 예산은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그게 컸던 것 같아요. 예. 그게 왜 빠졌죠?
그래서 근데 미국 관계자분들도 사실 그 양당에서도 이번 이제 합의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좀 목소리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마지막 의회까지 통과를 되어야 사실 이제 정해진 법제화 되는 거라서 지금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이대로 간다라고 보기는 좀 저희도 좀 이제 여러 가지 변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의회 통과가 안 될 가능성이 있고 재차적으로 상정이 돼서 궁극적으로는 이제 보조금을 예전에 애초에 나왔었던 대로 한 100조 원 정도 이제 보조금에 이제 해당되는 예산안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이제 급작스럽게 나타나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이제 현대기아차가 미국에서 보조금을 곧 발표를 할 거고 따라서 미국에다 공장 짓는 것을 조만간 발표할 수밖에 없다라고 믿고 있었는데 지금 상태로 봐서는 일단 조금 밀린 상황이 아닌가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사실 이거는 2024년 정도부터 현대기아차가 이제 미국에서 전개할 전기차 전략에 대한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2021년, 22년 또는 23년까지 현대기아차가 미국에 팔 수 있는 전기차 보조금에 대해서는 사실 변동이 없습니다. 20만 대에 대해서 이제 기존 보조금 제도에서는 전기차에 대한 이제 보조금을 이제 확보를 해줬습니다. 그 중에서 현대차는 한 2만 대 정도 팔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사실 보조금 그 캐파가 좀 많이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하튼 뭐 너무나 당연하게 보조금 결정이 나고 그다음에 현대기아차 그에 발맞춰서 라인을 깔고 뭐 이런 <laughs> 그림은 일단 약간 좀 delay 된 거로 봐야 되나요?
근데 이제 보시면은 이제 다른 메이커들, 일부 메이커들은 이러한 보조금 여부와 상관없이 전기차 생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도 시작한 곳도 있고, 어차피 이제 글로벌 메이커 입장에서는 2024년 정도가 되면은 대부분 시장에서 보조금이 이제 많이 없는 상태에서 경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규모의 경제가 있을 것으로 확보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 특히 EGMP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제 우위를 점하고 있는 그런 이제 아키텍처라고 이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요. 오늘은 현대차와 기아 프리뷰죠. 그래서 실적 시즌 앞두고서 현재 concern이 어떻고 현 상태에서의 현 주가 위치에서 우리가 의견이 어떤지를 정리하는 건데 아까 말했던 두 가지 좀 네거티브한 뉴스는 분명히 나와 있는 상황이니까 뭐 V자로 올라가진 않겠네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V자로 이제 올라가려면은 사실 뭐 이 두 가지를 해소하는 그러한 이벤트가 나타나거나, 예.
그렇죠. 그게 해소되면 V자겠지만 또 여기서 추가로 낙폭이 커질 것 같진 않다.
저희 뭐 그렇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신차가 전기차를 포함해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런 구간이고, 특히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생산량이 좀 늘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전기차라는 건 지금 아이오닉 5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아이오닉 5의 이제 생산 지연이 지금까지 사실 이제 주가 상승을 좀 지연해 왔었던 그런 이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현대모비스에서 공급하는 구동모터 생산이 좀 차질이 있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최근 들어서 이제 해소가 되고 있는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되고 있어서 전기차 생산량이 이제 뭐 6월달, 5월달, 6월달을 저점으로 해서 빠르게 올라오는 그런 구간이 이제 나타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것이 잠재적으로 이제 8월, 9월에 들어가게 되면 기아의 이제 전기차도 생산이 이제 본격화될 거기 때문에 현대기아의 글로벌 전기차 마켓 쉐어는 좀 반등하기 시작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서 미래 가치 중에서 이제 가장 결정적인 요인 중에 하나인 이 전기차 마켓 쉐어로 인해서 기업 가치를 좀 올릴 수 있는 그런 이제 강력한 매개체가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대차부터 들어볼게요.
지금 이제 매출액은 일단은 전년 동기 대비 비교, 뭐 영업이익도 그렇고 YY 비교는 사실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29.6조 원, 이제 영업이익 1.95조 원 정도 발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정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동차 부분, 금융, 기타 이렇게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 이번 실적의 특징은 두 가지 정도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판매량이 지난 분기 1분기 대비해서 약 3만 대 정도 올라왔다라는 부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주 많이 올라온 건 아닙니다. 현대차가 이제 분기에 일반적으로 중국을 제외하고서 한 90만 대 정도를 이제 하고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QOQ로 3만 대 정도 올라왔으니까 아주 눈에 띄는 성장은 아닙니다. 이제 그 배경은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이제 5월 달이나 6월 달에 특히 생산 차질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판매량을 올리는 데 있어서 억제하는 그런 요인으로 분명히 작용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특징은 이 금융사업입니다. 현대차가 현대캐피탈 아메리카라는 이제 유닛을 가지고 있는데 특히 이제 미국 시장의 할부금융이랑 리스 사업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HCA라고 불리우는 이제 현대캐피탈 아메리카의 실적이 미국에서 현대차와 기아차의 할부금융까지 전부 다 손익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번 이제 실적에는 특히 좀 좋았을 것으로 저희는 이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1분기보다도 사실 이제 중고차 시황이 훨씬 더 좋았기 때문에 금융 쪽에서 서프라이즈가 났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희는 이제 6,100억 정도 이제 금융 사업 쪽에서 영업이익이 발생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동차 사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1.3조 원 정도 이제 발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는 1분기에 이제 1.2조 원 발생을 했고요. 그래서 자동차는 한 이제 QOQ로는 3만 대 정도 올라간 거에 대해서 이제 판매 손익이 이제 증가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금융은 이제 중고차 시황이 이제 개선이 되면서 추가적인 이익이 발생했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1조 9,480억 정도 이제 2분기에 발생한 것으로 저희는 추정을 하고 있고요. 3분기 들어서는 사실 이제 외형 확대가 조금 멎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는 있는데, 어쨌든 이제 3분기 들어서도 이제 9월 달에 좀 많이 변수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7월이나 8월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제 비수기 중에 비수기입니다. 특히 이제 이번에는 7월 같은 경우에는 파업 영향이나 아니면은 생산 차질 영향이 좀 있고, 8월은 이제 8월 첫째 주는 이제 국내 공장이 가동을 쉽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산량이 좀 줄고요. 그래서 아쉽겠지만 이제 이번 3분기가 굉장히 중요하게 될 거고, 그 중에서 9월 판매가 가장 이제 좀 핵심이 될 거기 때문에 주가상으로도 사실 그런 부분들을 반영하다 보니까 아마 이제 7월 실적, 8월 실적만 가지고는 아주 강하게 오른다라고 저희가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9월 달 들어서는 8월 달에 나오는 이제 신차들의 이제 그런 현지 판매 실적 이런 것들이 좀 강력하게 작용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view는 지금 이제 최근에 이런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요인 때문에 소폭 조정이 있었는데 반등을 할 수 있는 요인은 이제 두 가지 정도로 보고 있고요. 첫 번째는 이제 그 차주에 발생하는 이제 영업이익 발표에서 저희가 예상하고 있는 것보다 월등하게 많이 증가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8월 실적에 기반해서 이제 9월 초에 이제 펀더멘털 개선에 대해서 이제 시장이 이제 강력하게 뚜렷하게 인지를 하기 시작을 한다던가 두 가지 정도 시나리오가 아마 이제 지금 현재 주가상에서 upside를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큰 시나리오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대차가 그냥 단기 고점에서 보면은 7, 8% 조정이라면 아직까지는 그냥 미세 조정인데 여기서 좀 더 조정이 나오면 좀 불안한.
아니요. 근데 이제 저희가 생각하고 하기에는 이 실적에 대한 개연성이 꽤 높고요. 그리고 지금 실적뿐만이 아니고 사실 이제 금융손익이나 이런 것들은 앞으로도 계속 유지가 될 겁니다. 중고차 가격이 이제 크게 하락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지 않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수익성은 기본적으로 올해 하반기로 갈수록 좋아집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valuation 하단이 좀 막혀 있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오케이. 나도 워낙 현대차는 우리가 buy call도 많이 하고 그랬던 종목인데 최근에 약간 좀 그런 부정적 이벤트 출현 때문에 주가가
그렇죠. 예, 두 가지 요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기아는 숫자가 더 좋은 것 같아요. 판매량도.
기아는 그렇죠. 저희가 예상하고 있는 것보다 소폭 잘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소폭.
그래서 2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 영업이익 1.4조 원을 조금 넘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률은 이제 거의 8% 육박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현대차가 얼마 나오죠?
지금 이제 통합으로 6%대인데 자동차 부분은 5%예요.
5%대 아닌가요? 그렇지.
예, 그래서 그것과 이제 apple to apple 비교를 해보면 사실 기아가 아직까지 수익성이 있어서 좀 우위에 있고 주가가 이제 좋지 않을 때에는 사실 기아의 이제 수익성이 좀 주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 이러한 이제 배경에 있어서는 지금 이제 기아가 가지고 있는 이제 포트폴리오 중에서 SUV, 즉 쏘렌토, 텔룰라이드, 카니발 이런 차종들이 지금 핵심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저희는 말씀을 이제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 들어서 출시가 된 차종이 이제 스포티지 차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소비자 호응 자체가 현대차의 동일 플랫폼 차량인 이제 투싼에 비해서 조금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이미 이제 쏘렌토에서도 확인이 됐고요. 그래서 쏘렌토랑 이제 스포티지가 현대차의 이제 동일 플랫폼 이제 경쟁 모델 대비해서 사실 판매 흐름이 더 좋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에 있어서도 기존 사업만 가지고는 봤을 때는 좀 이제 강력한 이익 모멘텀이 발생할 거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아 같은 경우에는 뭐 이번 분기에는 아쉽지만 이제 인도 실적이 좀 많이 빠졌어요. 근데 작년 그리고 올해 1분기까지 봤을 때는 인도가 사실 많은 이익 기여를 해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개 차종으로 막 인도 시장 내에서 마켓 쉐어 4위까지 올라왔으니까 거의 이제 할인 판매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익 모멘텀이 상당히 강하고, 근데 이제 이번 분기, 2분기에는 좀 쉰 것 같고 아마도 3분기 말부터는 이제 인도 실적도 이제 크게 증가하면서 이제 하반기 이익을 이제 견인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스포티지 차종이 이제 곧 출시가 이제 된 상황이고, 그다음에 이번 달 말에는 이제 기아 전기차 모델이 EV6 차량이 이제 출시가 됩니다. 이것도 이제 EGMP 기반 전기차입니다. 그래서 이 차종 같은 경우에도 아이오닉 5보다 이제 주행거리가 소폭 긴 것으로 일단은 설계가 됐기 때문에 여러모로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3분기 초반 이제 중반부터 이제 기아의 모멘텀이 좀 집중될 것으로 이제 판단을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그 실적만 놓고 본다면 뭐 더 빠질 것도 없고 사실 기아차는 오히려 TP를 상향한 상황인데,
예, 기아 같은 경우 오히려 이제 저희 어닝을 좀 올렸습니다. 예, 추정치 자체를 좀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valuation도 사실 둘 다 보면 글로벌 피어 대비해서는 여전히 매력적인 거죠.
그렇죠. 글로벌 피어들은 사실 보시면은 2분기에 실적이 잘 안 나오거든요. GM 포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산량이 이번에 좀 많이 줄었기 때문에 오히려 갑자기 이제 EPS가 오르지 않거나 아니면 빠지거나 이럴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면에 이제 그 업체들은 이제 뭐 최근에 글로벌 오토 주식들이 많이 랠리를 했기 때문에 이제 PER이 사실 뭐 오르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이제 반면에 이제 국내 업체들은 이제 기아 같은 경우는 이제 EPS 자체가 오르는 추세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현대 같은 경우에도 아마 이번 주 다음 주 정도 좀 고비인 것 같은데 그 이후에는 사실 이제 큰 불확실성 요인은 이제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게 우리가 저번에 현대차를 TP를 확 올린 뒤부터 오히려 주가는 정체기 있어가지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봅시다. 우리 연간으로 내년까지 바라봤을 때 그래도 늘려가야 될 그나마 그 소비재 계통에서 자동차를 잡고 있는 거는 미국 내에서의 어떤 기대감이잖아요. 그건 유효한 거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미 이제 마켓 쉐어를 두 달 연속 미국 내에서 11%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9% 넘어갔다고 난리였었잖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자동차 업종 세게 붙기 시작한 시점이 이제 작년 이제 가을쯤부터였는데 이미 11%를 도달을 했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 달부터 픽업 트럭이 현재 생산이 시작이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일시적인 거라기보다는 이제 차종이 또 그만큼 하나 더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마켓 쉐어가 상당 부분 이제 방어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야, 이건 저기 올라와도 잘 안 되고 참 어렵네, 요즘 시장 이런 거 보면. 알겠습니다.
네.
현대 기아차 주주분들은 좀 답답하실 텐데, 그래도 valuation도 매력적이고 Q growth도 보이고 하니까 뭐 이 고비를 잘 넘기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이 정도로 마무리할까요?
네, 이 정도면 이제 일단 중요한 내용들을 좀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예, 예. 오케이, 마무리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고민하시죠.
고민하시죠.